다음은 여러분의 목소리로 함께 할 겁니다. 내 사랑하는 사람에게 지치고 힘들 때 내게 기대 언제나 내 곁에 서 있을게. 혼자란 생각이 들지 않게. 우리 그동안 많이 힘들었잖아요. 내 사랑하는 사람 바라보면서 응원해 주는 거예요. 지치고 힘들 때 내게 기대 언제나 네 곁에 서 있을게. 혼자라는 생각이 들지 않게. 정말 아름답네요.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지금 이 시간 즐기고 계시다면 소리 질러! 한 번 더, 이 시간 즐기고 계시다면 소리 질러! 그냥 우리 같이 뛰어노는 거예요. 1, 2, 3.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시간이었겠지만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너무나 기쁘고 영광입니다. 오늘 이 행복한 기분 가지고 올 한해도 기쁜 일만 가득하시면 좋겠습니다.
푸른 언덕에 내 맘을 메고 축제를 거는 광야를 향해서
이곳 속초를 향해서
만들들은
아시는 분들 다 같이 더 크게 더 크게.
다 같이 다 같이
굽이 저 굽이 기분 상쾌한 시원한 바람 나를 반기네. 다리를 보며 다만 여러분들 목소리로 함께 할 텐데요. 저희가 부르고 건네드릴 때 똑같이 불러주시면 돼요.
여행을 떠나요.
여행을 떠나요.
즐거운 마음으로 모두 함께 떠나요.
즐거운 마음으로 모두 함께 떠나요. 한 번 더 하면 더 터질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여행을 떠나요.
여러분,
즐거운 마음으로 모두 함께 떠나요.
여러분, 여러분, 이번엔 이곳에 계신 남성분들만
여행을 떠나요.
여행을 떠나요.
즐거운 마음으로 모두 함께 떠나요.
질 수 없죠. 이번엔 이곳에 계신 여성분들만 3, 4.
여행을 떠나요. 즐거운 마음으로 모두 함께 떠나요.
이번엔 얘들아, 아이들만 해보는 거예요. 아이들만 3, 4.
여행을 떠나요. 즐거운 마음으로 모두 함께 떠나요.
자, 준비하시고 도전!
거친 소리가 들려오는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즐거우셨던 만큼 큰 박수와 함성이 필요합니다. 소리 질러! 아니, 이게 지금 무슨 소리죠? 저희가 지금 이 체스터톤스 속초 호텔에서 앵콜을 받은 건가요?
잠깐만, 네. 지금 앵콜 들었죠?
먼저 앵콜 외쳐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여러분들께 해드릴 수 있는 게 뭐가 있겠습니까?
네.
근데 또 경품 하나 선물 하나 드려야겠죠?
네. 아, 너무 좋습니다.
자, 하나 여쭤보겠습니다. 내가 오늘 이곳 체스터톤스 속초 호텔에 3번 이상 왔다.
네. 3번 이상.
나 여기 오늘 처음 아니야. 3번 이상 왔다.
아, 3번 이상.
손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오!
계십니다.
네, 저기도 계시고요.
자, 몇 번 오셨죠?
뒤에도 계시고.
몇 번 오셨죠? 5번!
혼자라는 생각이 들지
우리 딱 한 번만 더 부를 겁니다. 내 사랑하는 분들 바라보면서 지치고 힘들 때
지고 힘들 때 내게 기대 언제나 네 서 있을게.
내게 기대, 언제나 네 곁에 서 있을게. 혼자라는 생각이 들지 않게
혼자라는 생각이 들지 않게 내가 너의 손 잡아줄게.
왜 이렇게 사는 게 힘들기만 한지, 누가 인생이 아름답다고 말한 건지, 태어났을 때부터 삶이 내게 준 것 끝없이 이겨내야 했다고 날 눈물인 것. 그럴 때마다 나는 거울 속에 나에게 물어봤지, 뭘 잘못했지? 혹시 내가 뭘 잘못했길래 내가 말이래 받아들이지 마. 둘 다 이겼어요. 자, 둘이 하겠습니다. 저 목이 아파서 못하겠어요. 자, 둘이 바라보고 따뜻한 BGM 하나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곳 속초에 사랑하는 사람이 놀러왔다. 만원권 스타벅스 받기 위해 가위바위보 이제 500대1 거의 다 왔다. 저기 앞에 계신 물 안에 계신 분이랑 가위바위보 해야 되는데. 붉게 타는데 저 대답 없는 노을만 붉게 타는데 붉은 노을처럼 아름답게 빛나는 하늘 되시면 좋겠습니다. Thank you. 큰 박수가 필요합니다.
나나 박수! 박수!
이제 저희가 준비한 다음은 여러분들과 함께 해드립니다. 난 너를 사랑해. 다 같이 이 세상은 너뿐이야. 소리쳐 부르지 마.
소리쳐 부르지 마.
아직 작아요. 사랑하는 마음 이참에 고백해보죠. 난 너를 사랑해. 다 같이 이 세상은 너뿐이야.
세상은 너뿐.
소리쳐 부르지 마.
소리쳐.
사람 많다. 사랑해.
내 얼굴 보고 싶어. 깊은 사랑 후회 없어. 저 달은 붉은 노을처럼 난 너를 사랑해. 그대 모습 다시 볼 수 없는 것 알아요. 후회 없어. 저 달은 노을 다 같이 붉은 노을처럼
난 너를 사랑해.
이 세상은 너뿐이야. 소리쳐 부르지 마. 밤새워 뒤척이며 잠 못 들던 훈련 속이 우리의 날입니다. 우리가 행복하면 된 거예요. 붉은 노을 바라보며 슬픈 그대 얼굴 생각나 고개 숙이네 눈물 흘러 아무 말 할 수가 없지만
난 너를 사랑해. 이 세상
밤새워 뒤척이며 잠 못 들던 훈련 속이 나 그땐 그랬지.
박수!
정말 아름다운 날입니다. 정말 아름다운 날입니다. 지금 이 시간이 되면 여러분들 아시겠지?
그땐 그랬지.
힘겨운 밤새이던 학교
나나!
껴안고서 이제 행복이다 내 세상이 왔다.
나나!
그때 그랬지.
만만치 않고 사랑은 하루하루가 전쟁이더군.
내 마음을 감출 수가 없다네. 그대 나에게 무슨 말이라도 나는 칭찬해 무지개를 띄워주리.
이따가 우리가 안 올 수도 있다고. 나는 어때? 따뜻해? 이제? 햄. 조금 이제 춥다.
나는 거기서부터 점프하면 안 돼. 좀 와서. 자, 점프해! 으아! 다시. <laughs> 왜 저러는 거야? 일로 와. 알았어, 일로 와. 아니야, 나니 와. 아, 나는 너 더 멀다, 여기까지. 으아! 다시. 에차. 됐지? 조심해. 뭐 하려고 그러는 거야? 아, 됐어. 자, 이제 와. 잡아줘야 돼. 아니, 괜찮아. 으아. 재밌어? 자, 준비됐음. 으아! 네. 야! 나는 아빠 사람한테 쏘면 안 돼. 나나.